안녕하세요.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보험사고를 보험 소비자와 함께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새롬티비입니다. 오늘은 교통상해 보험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일반인들은 교통기관에 부딪혀 다치거나 어, 죽게 되면 당연히 교통상해로 보상되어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항상 그렇지만 어, 악마는 어, 디테일이 있습니다. 교통상해보험, 어, 손해보험 약관 중에 보상하지 않는 어, 손해가 있습니다. 건설기계를 작업 중 사고 어, 또는 하역 작업 중 어, 사고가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보험회사는 보험금 부지급한다는 것인데요. 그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는 교통상해보험에서 어, 많이 분쟁이 되는 사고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한번 개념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 손해보험, 교통상해보험 어, 약관상에 이 건설기계도 자동차로 어, 어, 봅니다. 어, 이 하지만 모든 건설기계가 아니라 자배법 시행령 제이 조상에 있는 구종건설기계의 하나입니다. 어, 여기에 덤프트럭이 포함이 되어 있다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하역 작업은 네이버 백과사전에 보면 화물 수송 어, 과정에서 짐을 싣거나 내리는 일체의 운반 활동을 어, 하역 작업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손해보험, 교통상해 보험 약관에는 여러 가지 상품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이제 어, 약관은 뭐 대동소이하다 하겠습니다. 보상하는 어, 손해에 보험 기간 중에 교통사고로 인하여 부상을 입거나 또 장애를 입거나 사망 시에 보험 가입 금액을 지급한다라고 되어 있지요. 여기서 교통사고는 자동차 사고를 의미하고요. 여기서 자동차는, 자동차는 승용 자동차, 그리고 승합 자동차, 그리고 화물 자동차, 그리고 또 특수 자동차, 어, 거기에다가 이륜, 이륜 자동차, 그리고 이제 구종 건설 기계가 포함이 된다 하겠고요. 덤프트럭이 구종 건설 기계에 포함이 된다 하겠습니다. 구종 건설 기계에 대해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시간 되실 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통상해보험약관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다음과 같이 열거되, 열거되어 있는데요. 고의사고, 고의사고는 뭐 당연히 보상되지 않, 않지요. 그 외에 시운전 중 경기용으로 자동차에 탑승 중인 사고, 피보험자가, 그리고 피보험자가 하역 작업을 하는 동안에 난 사고, 그리고 자동차 정비작업, 점검작업, 청소작업 하는 중에 난 사고, 그리고 건설기계를 작업기계로 사용하는 동안 사고는 보상하지 않는다라고 정리되어 있는데요. 여기, 여기에서 상기 여기에서 나열된 이 각종 작업, 하역 작업이나 정비 작업이나 그리고 건설기계를 여기 작업기계로 사용하는 중 사고 등은 그 교통사고하고는 교통상해에서 보상, 보장해주는 교통사고와는 별개로 다른 사고 위험을 내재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교통사고, 교통상해 위험에서 하역작업 사고나 정비작업 사고나 건설기계를 작업기계 중 사고는 배제하겠다는 취지로 해석한다 하겠습니다. 어, 사례를 한번 어, 봐보도록 하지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칠일 날 화물 차량에 물통을 싣고, 어, 적재함이죠. 적재함에 물통을 싣고 운반하던 중에 비탈진 산길에서 물통이 이제 떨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피보험자는 차량을 정차해서 이 떨어진 물통을 적재함에 싣기 위해서 준비하던 중에, 준비하던 중에 그 화물 자동차가 사이드 브레이크를 잘 잠궈놨지 않았나 보죠. 화물 자동차가 뒤로 밀리면서 우리 피보험자가 이를 제지하려던 중에 화물차에 깔려 사망한 사고였습니다. 보험회사는 하역 작업 중 사고라고 주장하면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라고 하며 부지급 통보했던 사안에서 법원은 교통상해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하는데요. 의정부 지방법원 이천십구 가단의 일삼사팔육일 사건에서 법원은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해당 사고는 하역 작업에 내재되어 있는 고유한 위험으로 인해서 발생된 사고가 아니라 오히려 비탈진 산길에서 사이드 브레이크 장치를 소홀히 함에 따라 생긴 자동차를 용법에 따라 관리 소홀히 한 중 사고로 해당됨이 맞다라고 설시하면서 교통상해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하역작업중 사고로 보험회사가 보상하지 않는 대표적인 사고 유형을 한 세 가지 정도 한번 알아보면은요. 피보험자가 적재함에 올라가서 적재물을 올리거나 내리던 과정에서 다치는 경우, 그리고 또 피보험자가 하역 작업하던 중에 이 적재물과 차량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사상을 입은 경우, 그리고 또 피보험자가 차량 위에 올라가서 적재물 관련 하역 작업을 하다가 낙상하여 사상을 입는 경우, 이런 경우는 하역 작업의 위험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상해에서 보상하지 않는 사고 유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공사 현장에서 덤프트럭이 화물 적재를 하기 위해서 후진하던 중에 그 뒤에서 수신호하던 신호수를 충격 사망케 한 사고였는데요. 보험회사는 건설기계인 덤프트럭이 공사 현장에서 후진하며 작업기계로 사용하던 중에 공사 현장에 있던 또 다른 작업자 신호수를 충격한 사고이기 때문에 건설기계인 덤프트럭을 작업 중 사고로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해당이 된다며 보험금 부지급 주장했던 사안이었습니다. 우리 금융감독원은 어, 제 이천이십이 다시 오 호에서 교통상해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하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건설기계인 덤프트럭에 있어서 고유 작업장치는 적재함이다. 해당 사고는 덤프트럭의 적재함을 사용 중에 난 사고가 아니다. 즉 작업기능 수행 중 사고, 사고라 할 수 없다라고 설시하면서 오히려 사고 원인은 적재함의 작동이 아니라 덤프트럭의 이동이었다. 이는 교통기능을 수행 중이었다라고 보아야 한다. 즉 교통사, 교통상해 사망보험금을 지급하라는 어, 결정이었습니다. 합리적이고 뭐 당연한 판단이었다 하겠습니다. 라는 말씀 드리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례를 가지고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는 보험사고에 대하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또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